들어와. 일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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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올라 올라. 또 왔습니다, 여러분들. 게스트 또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야, 놀려! 네. 오뜨 근황? 오뜨 근황 살이 많이 쪘고요. 그리고 제주도 여행을 최근에 또 다녀왔고, 그리고 요즘에 좀 말을 좀 잘 안 듣는다는 점. 엄마가 좀 오냐오냐 키워서 이렇게 좀 어디 가자고 하면은 지가 마음에 안 드는 곳이면 좀 잘 안 따라온다는 점. 앉아. 손. 잘했어, 어때? 잘했어. 사춘기는 지난 지 한참 됐고, 제가 또 치아 관리에도 좀 열심히 좀 하는데, 아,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8살? 8살입니다. 8 years old. 옷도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? 뭐 누가 책임질 건데? 내가 책임져야 되는데 옷도 하고 싶은 거 다 하면 누가 책임지나요? 살찐 게 보이네. 예리한 댓글러가 댓글을 달았다. 살찐 게 보이네. 그래도 행복하게 살다가 가야지. 살 봐, 살. 털 좀 많이 날리고. 최근에 옷도 엊그저께 목욕도 시켰는데 털이 많이, 많이 나오더라고. 아, 옷도 그게 진짜 레전드인데, 그때 뭐지? 브이라이브 하다가 뭐 먹다가 내가 어디 갑자기 그 진우 형 집에 갔을 때 오뜨가 갑자기 훔쳐 먹으려고.
네, 광고 저 혼자 편집했습니다. 애기들 얼마나 변했을까. 한 달 친구 애기들 어떻게 변했을까 저도 궁금하네요. 오뜨도 수컷, 토르도 수컷. 오뜨는 안 짖습니다. 그리고 어디 가려고? 잠시 오뜨 개인 방송 가시겠습니다. 오뜨 어디가? 방송해야지. 올라와.